무과금도 강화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돈이 없지 가오가 없진 않으니까. 자, 여러분들 오랜만에 흑윈입니다. 요번에 버닝데이 있었죠. 제가 요번에 딱 하루를 풀참했거든요. 집에서. 피씨방 갈 돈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집에서 풀참을 했고요. 요걸로 이제 저의 에이씨 흑란의 강화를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조금 아쉽거든요. 지금 뭔가 살짝 사카도 있고 좀 이래서 뭔가 팔고 다시 사거나 아니면 강화를 꽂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 일단은 버닝 먼저 까보고 무과금러들이 또 이제 피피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리고 요걸 좀 흡입해가지고 최대한 돈을 모아보는 시간을 갖고 팀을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이게 나라냐가 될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한번 보죠. 일단은 보면은 제가 하루는 참여를 못했어요. 무과금러들한테 정말 큰 건데 하루는 참여 못하고 하루는 또 참여를 했거든요, 제가. 그래서 이거 좀 받아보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자, 일단은 하하 잘 골라야 되는데 삼백만 받는 게 낫겠지 일단? 아니면 에프씨 지금 공짜로 받은 거 한 이백 정도 있는데 여기다 쓸까? 뒤에서 쓰는 게 낫겠지? 이거는 내 본캐가 아니고 흑인이란 말이야. 정말 소중하게 모은 이백오십밖에 없는 에프씨도 여기다 쓰면 안 돼. 묻도 안 돼. 묻더는 뒤쪽에 쓰는 게 나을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무과금러들은 이건 중요하단 말이에요. 아, 무과금의 빛 같은 존재지. 자, 그래도 은근 뭐 많이 들어왔거든? 일단은 이 흑인의 아이템 창에 이렇게 뭔가 많이 있던 적이 없어. 자, 굉장히 중요합니다. 혼신의 힘을 다해서 갑니다. 여기 내 인생이 열렸다. 하나, 둘, 셋, Let's get it! 자, 과연! 뛰어나온다. 오! 야, 뭐야? 오, 아기로 얼마야? 오, 야, 천만원! 야, 여기서 뛰는 거 괜찮은 거 아니야? 역시 혼신의 힘을 다해야 되는데 한 장 한 장에 하나씩 갈 거야. 흑인한테 이런 카드 보는 날이 하나 없어. 무과금러들은 이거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해. 살 떨려. Let's get it! 아, 아, 이 누구야 또? 어, 티티, 아이야, 아. 아, 내가 슈마이켈이랑 좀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이거 지금. 슈마이켈 이렇게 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. 잘못 샀다고? 앞발 샀다고? 아, 가지가지 한다. 슈바 거 진짜. 아, 바로 가고요. 아, 야, 이 카드 구데기네. 스터리지 이백칠십만원 장난 아니냐고. 두 개 올까기. 제발! 아니, 슈바. 이 카드 쓰레기 카드네 이거. 리네커 삼백만원이고 라카제트 이백칠십만원 실화냐? 그 다음에 이거 내가 좀 약간 도박으로 한번 해본 건데 조심스럽게 포그바 삼카 진짜 예상한다. 조심스럽게 진짜로. 넥슨아, 무과금 좀 살려줘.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제발 요번에 진짜 구단가치 떡상 좀 해보자. Let's get it. 아, 진짜 누군데? 아, 마마도 사코 지랄.
자, 일단 오케이, 이렇게 팔리고 있는 상황이고, 일단 삼천육백만 원 있거든? 이걸로 지금 내 팀을 약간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된단 말이야. 지금 보면 좀 아쉬운 부분이 카프 사카, 그 다음에 비에이라 사카, 포백라인 오른카 만드는 것도 괜찮아 보이거든. 내가 볼 때 삼천육백이면 재료값은 충분히 나오니까 지금 은카 뜨면 솔직히 지금 팀 나쁘지 않거든. 지금 구단가치도 떡상이란 말이야. 그리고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인 호나우지뉴가 지금 강화 컬러 못 받는다는 거, 요것도 이제 강화 컬러 받으면 좋고. 일단 비에이라 강화 재료 중에 좀 싼 거 좀 알려주라 여러분들. 강화 터지면 어떡하냐. 뭘, 뭔 소리야. 무조건 붙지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이미 돌이킬 수 없습니다. 이미 전 재료를 샀고요. 빅윈의 흥난 팀업글, 무과금도 강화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돈이 없지 가오가 없진 않으니까. Let's get it 제발! 제발 제발! 나이스! 나이스! 따! 흑인 상남자야. 남자는 도전할 줄 알아야 돼. 무과금러분들도 도전할 줄 알아야 됩니다. 물론 따라하지 마세요. 큰일 날 수 있습니다. 제 탓하지 마세요. 하지만 저 도전 끝에 구단가치 떡상하겠습니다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자, 이것까지 붙이면 구단가치 같이 한번 떡상합니다. 여러분들 포백라인 오른카 되나요? 렉스! 끼리신 줄 알았냐? 넥슨 슈바 이 새끼들이 내가 볼 때 가만 보면은 바늘을 들고 있다가 풍선 터트리듯이 있지. 비긴이 슈바람 이거 은카 누르는 순간 바늘로 터트려야지 이 생각하고 있다니까 지금. 자, 바로 갑니다. Let's get it 가지! 번에 오른카! 아, 일단 이거 다 팔리긴 했거든 지금. 장사는 잘 돼. 받으면은 카포 살 수 있네. 살까 그냥? 오바치지 말고 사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하거든. 밀어봅니다. 우리 또 사장님들이 또 이제 이천육백사십에 파신다면 올해 안에 여자친구가 생기고 전교 일 등 먹고 얼굴이 점점 잘생겨져요. 피파 실력도 늘어서. 야, 어떤 분이 또 그렇게 되실까? 기가 막힌 분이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와, 세 개만 어떻게 안 되나? 천천히 올라가는 거지. 지금 이억 칠천칠백이거든. 삼억 거의 다 왔어. 지금 구백만 원 남아가지고 지금 뭘 못하는데. 야, 진유 이 카라도 안 되나 지금 이 카. 지금 제가 알기로 비피 먹을 수 있는 게 끝이 아니에요. 좀 더 비피를 수급해야 되겠어요. 지금 터지는 바람에 구백만 비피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. 우리 무과금러들은 또 이제 피씨방 안 가고 집에서만 할 수 있는 거. 탑콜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알차게 비피 수급해야 되거든 지금. 쌉 가능 아니야 솔직히 이거는. Let's get it! 솔직히 터지기만 해라 진짜. 구백만 원 올인이다. 결론적으로는 약간 뭐냐면 오늘 내가 먹은 게 이천구백이잖아. 그냥 비에이라 새로 샀네. 돈 주고 그냥 강화 안하고 새로 산 느낌이네. 어떻게 보면 손해는 아니야. 원래 내 있는 돈으로 이거 살 돈은 없었으니까. 흑인으로 공식 경기 오랜만에 꼽겠습니다.
어, 잘하는데. 하지만 내게 비에라 은카가 어, 어 뭐야, 왜 들어가? 파워가 뭔가 덜 실린 것 같은데 들어갔어. 우리 돈나루마 뭐하노? 여기까지 보고 있노. 뭐해, 뭐해 이 새끼야. 공이 위쪽으로 오고 있는데 왜 아래로 누워? 태업하는데? 그렇지. 역시 비에라 은카입니다. 카프 일 카라서 좀 위험해 카프가. 야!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못 막아 돈나루마. 아, 팀 갈고 싶어지는데 큰일 났는데? 그렇지. 그렇지. 호나우지뉴 나의 빛. 나의 빛 호나우지뉴. 빡! 아이 빅대 씨! 아니 가지가지 해버리네. 그 와중에 빅대까지 맞고. 분명히 있다 이거. 지금 내가 공격 전개가 안 되는 게 아니라 기회가 오는데 아, 못 넣잖아 애들이 지금. 왔다. 들어가지요? 비에라 오케이. 등 한번 싹 져주고. 그렇지. 히바우드 살짝 주고 호돈신이 드래그백 한번 해주고 가다가 아박! 갔던 신! 따라갈게요. 역전한다. 역전 안 되는 건 없어. 그렇지. 수비 잘한다. 그래. 수비는 정, 정신 차렸어. 공격진만 정신 차리면 돼. 호돈 빼고 호돈은 이미 정신 차렸고. 그렇지. 돌아서 그렇지. 스루쭈. 그렇지. 히바우드. 히바우드 씨 이번에 보여줘야 됩니다. 히바우드 씨. 야! 야, 이 개! 야, 괜찮아. 첫 판이었을 거야. 첫 판에 오랜만에 내가 흑인 들어와서 우리 선수들이 삐졌네. 두 번째 판은 괜찮을 거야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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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잘 막누. 히바우드 이번에 보여줄 차례. 히바 히바우드 지금이야말로 보여줄 차례. 그렇지. 밀어주는 거 좋았고요. 밀어주고요. 호돈신이 다시 한번 굴리트가 또 끊어주고요. 굴리트가 한번 밀어주고 위쪽으로 주고요. 호돈신이 접어서 돌고 돌고 C 드리블 해주고 염병 떨어주고 차는 척 한번 해주고 돌아가지고 다시 한번 패스 주고 레이카르트가 위쪽으로 살짝 주고 호돈신이 딱! 바로 이 맛 아닙니까? 현질로 부수는 맛. 무과금으로. 예. 호돈 딱! 호돈 하나 둘 셋 딱! 싹! 딱! 야해! 싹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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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! 핫! 차! 핫! 하! 하! 아빠! 까비. 미쳤다 지금. 각성했어. 상대 티씨오도 은카거든요. 어 뭐야 이거 다리 짧았어. 큰일났다 이거. 큰일났다 이거. 중앙에 비었는데. 돈나루마 너 믿는다? 에라 이 새. 슈바커 이겨버리갔어. 빡! 너무 시원했잖아 형. 진유 형이 많이 화가 났어.
들어갔다. 유일하게 믿으면은 진짜 호돈신밖에 없구나. 누굴 믿을 수가 없다 사실은. 호돈신은 그래도 진짜 골 결정력이 좀 압도적이거든. 뭐해? 야, 공을 놓고 그냥 오는데? 저건 진짜 태업이야. 공 가져갔어요. 거의 이 정도 수준이었거든 방금은. 야, 뭐해 이 새끼야! 공을 피했는데 방금은? 이게 팍 막아내야지. 으으! 아! 이슛 하나로 그냥 끝난다고? 아, 이것도 정면으로 찼는데 들어갔어. 이걸 어떻게 버티고 하지?